오늘 우리 공정한 심사를 위해서 심사위원 두 분을 모셨습니다. 저희하고 같이 계속 지금 22년째 저희 지하철 시민노래자랑에서 이분이 심사료를 일감 심사 큰 나가면요 돈 억수로 많이 받아요. 근데 여기는 돈 한 푼 안 듭니다. 전부 다 무료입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참 우리 지하철 무대에 열정적으로 와 주셔서 감사의 마음을 여러분께서 큰 박수 드립니다. 자, 우리 한국연예예술연예협회의 부산 가수분과 노명호 위원장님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예, 우리 만년 22년째 오직 독재자로 군림하고 있는 노래마을의 김상수 회장님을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노명호 위원장 먼저 나오셔서 잠시 인사 말씀 한번 듣고, 예, 인사 말씀 한번 듣고.
안녕하세요. 3년 6개월인가 4년 만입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건강하신 모습 뵈니까 너무 제 마음도 기쁩니다. 어쨌든 아직까지 덥습니다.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죠. 우리 최충광 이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저희들이 9월 7일 날 어르신들을 모시고 효 행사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 좀 오셔, 아마 교통편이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오시면은 나름대로 아마 선물도 좀 두둑하게 드시고 와서 힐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술회관입니다. 교통방송 여러분들 아마 웬만하신 분들은 교통방송 다 아실 겁니다. 교통방송 바로 옆이니까 거기 오시면은 좋은 공연도 보고 선물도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공정.